나는 생이라는 말을 얼마나 사랑했던가. 이기철. 내 몸은 낡은 의자처럼 주저앉아 기다렸다. 병은 연인처럼 와서 적처럼 깃든다. 그리움에 발 담그면 병이 된다는 것을 일찍 안 사람은 현명하다. 나 아직도 사람 그리운 병 낫지 않아 낯선 골목 헤맬 때 등신아 등신아 어깨 때리는 바람소리 귓가에 들린다. 별 돋아도 가슴 뛰지 않을 때까지 살 수 있을까? 꽃잎 지고 나서 옷깃에 매달아 둘 이름 하나 있다면 아픈 날들 지나 아프지 않는 날로 가자. 없던 풀들이 새로 돋고 안 보이던 꽃들이 세상을 채운다. 아, 나는 생이라는 말을 얼마나 사랑했던가. 삶보다는 훨씬 푸르고 생생한 생. 그러나 지상의 모든 것은 한 번은 생을 떠난다. 저 지붕들 얼마나 하늘로 올라가고 싶었을까.
이 흙먼지 밟고 짐승들, 병아리들 다 떠날 때까지 병을 사랑하자. 병이 생이다. 그 병조차 떠나고 나면 우리 무엇으로 밥 먹고 무엇으로 그리워할 수 있느냐?